병활입니다. 코로나19 우세 변이종인 오미크론으로 인해 변화된 재택치료 중 집중관리군에 대해서 딱 궁금한 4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재택치료를 받을 때 건강상태 확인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가장 많았습니다. 24시간 상담과 진료, 응급상황 대응이 가능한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으로부터 하루 2회 건강 모니터링, 즉 전화, 화상통화 등을 받게 됩니다. 재택치료 시 안내받은 문자의 진료 지원 앱을 꼭 설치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공되는 재택치료 키트, 체온계, 산소포화도 측정기, 해열제, 세척용 소독제, 자가검사 키트 등을 활용하여 매일 자신의 체온과 혈압, 맥박, 산소포화도, 혈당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된 자료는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에서 건강 모니터링을 위해 참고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재택치료 중 증상이 발생하게 되었을 때인데요. 첫째, 재택치료 키트 안에 있는 약물을 복용하신 후, 둘째, 필요시에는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의 건강 모니터링을 받으실 때 의약품 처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대면 진료가 필요하게 될 경우에는 단기외래진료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센터 방문은 본인이 사전 예약 후 도보, 본인이 운전하는 개인 차량, 방역 택시를 활용하여 이동이 가능하며 이때 KF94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재택치료 중 먹는 치료제 복용이 가능한지 여부입니다. 먹는 치료제인 팍스로비드는 의사의 판단하에 처방이 가능합니다. 투약 대상은 60세 이상이며 50대에서는 고위험 기저질환자와 면역저하자가 처방 대상입니다. 병용 금기약물 복용자, 신장 장애 환자, 중증간 장애 환자는 투여금기 또는 감량 투여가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재택치료 중 응급상황이 발생하면 어떻게 할까요? 인데요. 계속 가슴이 아프거나 답답한 경우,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헛소리를 하는 경우, 깨워도 계속 자려고 하는 경우, 손톱이나 입술이 창백해지거나 변하는 경우 등 이런 상황이 오면 응급상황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즉시 진료지원앱 응급전화 119 또는 보건소에서 발송한 문자에 안내된 재택치료 추진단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재택치료 집중관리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병활이었습니다.